여러분, 이런 날 많으시죠? 아침은 대충 커피 한 잔으로 넘기고 점심은 급하게 먹고 저녁에 배고파서 한 번에 확 몰아서 먹는 날이요. 그리고 밤에는 또 입이 심심한데 하면서 빵이나 과자, 라면, 야식이 당기기도 합니다. 그런데요, 이런 식사 패턴이 반복되면 우리 몸에서 제일 먼저 지치는 장기가 있습니다. 바로 췌장입니다. 췌장은 조용히 일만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 더는 못하겠다 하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딱 하나만 기억하셔도 됩니다. 췌장이 망가지는 사람들은 음식보다 먹는 방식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. 핵심 1. 췌장은 혈당을 잡는 장기이기도 합니다. 췌장은요, 우리가 먹은 음식이 피로 들어갈 때 혈당이 너무 높아지지 않도록 인슐린을 만들어줍니다. 쉽게 말하면 췌장은 혈당 조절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당분이 많은 음식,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를 갑자기 확 먹으면 췌장은 인슐린을 엄청나게 만들어야 합니다. 이게 반복되면 췌장이 점점 지치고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핵심이 췌장은 소화액을 뿜어내는 장기입니다. 췌장은 인슐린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. 사실 더 중요한 일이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소화효소를 만들어서 기름, 단백질, 탄수화물을 잘게 부숴주는 일을 합니다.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췌장이 훨씬 더 많은 소화액을 짜내야 합니다. 즉, 기름진 야식 과식은 췌장에게 야근시키는 식사가 됩니다. 핵심 3. 췌장은 염증에 약한 장기입니다. 췌장은요, 한번 염증이 생기면 회복이 느리고 자극을 계속 받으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런 상황에서 염증 위험이 올라갑니다. 폭식, 술과 함께 먹는 기름진 안주, 단 음식 튀김 조합, 늦은 밤 야식. 췌장은 조용히 망가질 수 있으니까 몸이 멀쩡한데? 라고 방심하기 쉽습니다. 아침에 공복인데 빵, 달달한 커피, 시리얼, 과일 주스 이렇게 시작하는 분들 많으시죠. 이 조합은요, 혈당을 아주 빠르게 올립니다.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췌장이 인슐린을 급히 만들어야 합니다. 공복에 단 것은 췌장을 갑자기 깨워서 뛰게 만드는 겁니다. 이게 정말 강력합니다. 밤 10시 12시 사이에 라면, 치킨, 떡볶이, 야식 먹고 바로 누워버리면 췌장은 잠도 못 자고 계속 소화액을 만들게 됩니다. 특히 라면, 김밥, 치킨, 맥주, 삼겹살, 술.
이런 조합은 췌장 입장에서 최악의 야근 코스예요. 점심을 못 먹었으니까 저녁에 많이 먹어야지. 이 생각이 췌장을 힘들게 합니다. 췌장은요, 조금씩 꾸준히 일을 하는 게 편한데 한 번에 몰아서 확 먹으면 소화효소도 인슐린도 갑자기 확 쏟아야 합니다. 즉, 규칙적인 식사보다 폭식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. 술 자체도 부담인데 거기에 삼겹살, 곱창, 튀김, 전 같은 기름진 안주까지 들어가면 췌장은 기름 소화 때문에 소화효소를 왕창 만들어야 하고 술은 또 췌장 세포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술기름 조합은 췌장에 가장 불리한 조합 중 하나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. 췌장이 안 좋아질 때 처음에는 배가 아프다기보다 속이 더부룩하고 기름진 음식이 유난히 부담되고 잦은 설사나 변 상태가 이상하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식후에 졸림이 심해지는 이런 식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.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넘어가기가 쉽거든요. 실천 1. 공복에는 단 것 대신 단백질 한 입. 아침에 너무 바쁘시면 완벽한 식단 못 하셔도 괜찮습니다. 대신 공복에 단 것부터 넣지 말고 단백질 한 입만 먼저 주세요. 예를 들면 삶은 달걀 한 개, 두유 한 컵 무가당이면 더 좋고요. 그릭 요거트 조금. 이렇게만 해도 혈당이 확 튀는 걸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저녁을 줄이기 어렵다면 시간부터 조금만 당겨보세요. 가능하면 잠들기 3시간 전까지만 마무리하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. 예를 들어 밤 12시에 주무시면 저녁은 9시 전에 끝내는 겁니다. 이렇게만 해도 췌장이 밤에 쉬는 시간이 생깁니다. 기름진 음식을 절대 먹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. 살다 보면 먹을 수 있죠. 그런 날은 이렇게 해보세요. 채소 먼저 몇 입, 물을 중간중간 마시기, 그리고 천천히 먹기. 이 세 가지만 해도 소화 부담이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, 췌장은 참 착한 장기입니다. 말없이 평생 일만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몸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꼭 기억하세요. 췌장을 망치는 건 음식 하나가 아니라 공복 단 것, 야식, 폭식, 술기름 같은 식사 습관일 수 있습니다.
내일은 이어서 췌장이 좋아하는 최고의 음식 조합도 알려드릴게요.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나는 어떤 식사 습관이 가장 문제였나? 댓글로 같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. 늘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휘서의 세상이었습니다.